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어디에서나
어디에서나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는 분
조심해. 무슨 말을 할 때 예수님을
예수님을 생각하라.
주시지도 졸지도
주시지도 졸지도
않으시는 예수님을 코람데오
코람데오
나 여호와 앞에서 예수님처럼 깨끗하게 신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예수님처럼 할 거야. 코람데오
나의 삶이 주님 앞에서
나의 삶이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예배가 될 거야.
코람데오
나의 여호와 앞에서 예수님처럼 깨끗하게 신실하게 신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거야.
코람데오
나의 삶이
나의 삶이 주님 앞에서 나는 좋아
너무 싫어. 네, 자, 우리 오늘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돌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선생님이 대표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 주님 앞에 나온 이 아이들 마음 기뻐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예배 가운데 잘 집중하여서 하나님 말씀 듣고 뭐 또 마음에 새겨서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힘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 이번 주 살아갈 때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어, 하나님 주시는 말씀 안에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본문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럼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짓을 제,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아멘. 네, 코로나보다 무서운 것이 있어요라는 제목으로 김영옥 사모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왜 사람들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이 오고 왜 이렇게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다니냐고. 왜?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
예방을 왜 해야 되지? 감기 예방하려고 마스크 안 썼잖아. 이유가 뭐냐고요. 왜 이렇게들 무서워하냐고요.
왜냐면 다른 사람한테 옮기고 죽을
죽으니까. 자, 다른 사람한테 전염시키는 게 왜 무서우냐면 죽으니까.
왜 죽어요?
그쵸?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면 죽으니까.
왜 죽어요?
죽는 사람이 많으니까. 수영이가 제일 무서워하는 병은 어떤 병일까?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 그렇지. 그것만큼 무서운 병은 없어 지금. 그지? 맞아요. 그게 제일 무서워. 왜? 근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는 치사율이 얼마인지 아니? 도대체 얼마나 되길래 이렇게 날릴까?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면 천 명에 한 명꼴로 죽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한꺼번에 많은 사람이 걸리는 거예요. 한꺼번에 여기 한 사람이 걸리면 전파력이 강하니까 다 걸려버리는 거야. 그러면 그 중에 한 명은 죽고 이 모든 사람이 병원에 가야 되니까 병원에 입원할 데가 없으니까 우리나라 어떻게 해요? 생활 격리시설을 만들어서 중증 환자가 아닌데도 전파를 시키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네가 전파력이 떨어질 때까지 기거해. 넌 증상이 없어도. 문제는 어른들이에요. 어른들은 치사율이 아주 높아요.
그래서 어른들이 처음에 많이 돌아가셨잖아요. 그것 때문에 치사율이 좀 높아져 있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누구를 예방접종 제일 먼저 했어요?
어른들!
어른들은 거의 예방접종을 끝냈다니까요. 육십 대는. 육십 대는 끝냈기 때문에 걸려서 돌아가셨다는 얘기 잘 없죠? 그러니까 치사율은 점점 낮아지니까, 안 돌아가시니까, 안 죽으니까. 그런데도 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리가 어, 무서워서 덜덜 떠는 이유는 뭐지? 걸리면 안 되니까. 왜냐하면 내 주변에, 나는 안 죽을지 몰라도 내 주변에 있는 어르신들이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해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죄라는 게 바이러스라고 생각해봐요. 이 죄라는 게 바이러스야. 그럼 사람 몸 안에 아까 들어갔었지? 사람 몸속에 이렇게 쏙 들어갔네? 들어갔어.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죄가 점점 점점 증식을 해서, 어머, 머리끝에서 발끝, 손끝까지 죄가 점점 점점 퍼져가는 거예요. 아까 바이러스하고 차이점을 알겠나? 어느 정도 증식하면 자기 몸에서 더 이상 없지? 낫잖아. 낫고 어떻게 돼? 다른 사람한테 옮겨가. 또 이 사람 낫지만 다른 사람한테 옮겨가. 그쵸? 아니 못 견디면 죽기는 하지. 그지? 죄는 누구? 내 몸 안에서 커가는 거야. 점점 점점. 그래서 손끝 발끝까지 내 몸이 뭐로 가득 찼지?
죄.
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넘겨. 뭐가 되지?
죄인.
죄인이 되는 거야. 죄라는 게 이래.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죄는 나를 잡아먹어. 죄를 지으면 어떻게 돼요?
나를 잡아먹어.
죽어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걸리면 치사율이 몇 프로? 영 점 일 퍼센트. 그거밖에 안 돼. 그런데 죄는 지으면 치사율이 몇 프로? 백 퍼센트. 그렇지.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죄를 예방하는 방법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뭘 하면 되지? 마스크를 꼭 착용하는 것 대신에 우리가 죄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예수님을 꼭 착용해 주세요.
예수님이 수영이 어디에 있어야 되지?
마스크.
마음에 딱 갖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 없으면 죄가 그냥 마음에서 막 증식하는 거야. 예수님이 바로 뭐야? 백신이야, 백신. 마스크이고 백신이에요. 여러분 마음에 예수님이 딱 있으면 죄가 자랄 수 있어, 없어?
어떠?
없어요. 넘겨보세요. 두 번째, 올바른 손 씻기는 어디 갔어? 손을 씻어야 돼. 손 씻기가 두 번째였지 아까. 올바른 죄 씻기.
손
죄를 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예수님이 일단 마음에 있으면 예수님께 뭘 하면 되지?
죄 씻기.
기도하면 되겠죠. 마지막이야. 세 번째.
자, 사회적 거리두기 하라 그랬잖아. 밀접 접촉을 피하래요. 근데 우리는 뭘 피해야 되지?
코로나.
사탄.
사탄 접촉을 피해.
사탄을 피해야 돼요. 사탄은 뭐 하는 게 사탄이지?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게 사탄이에요. 우리가 예수님 생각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게 사탄이에요. 예수님보다 마음에 더 재미있는 게 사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사탄과의 접촉을 멀리 해야 돼. 피해야 돼. 그래야 되겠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 우리 마음에서 죄가 자라서 우리, 우리, 우리 온 몸에 죄가 퍼져서 죄인이 돼서 결국은 죽게 되는 걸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할 수 있는 건 오로지 누구?
하나님.
예수님. 넘겨보세요. 마지막 예수님 꼭 착용해 주세요. 어디에다?
마스크.
마음에. 마스크처럼 꼭 착용해. 알겠지?
네.
착용하면 네 마음을 지켜줄 거야, 수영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우리를 삼키려고 하지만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죄가 우리를 삼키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수님을 마음에 꼭 착용하고 또 기도로 죄를 씻으며 예수님과 사탄을 대적해서 이길 수 있는 귀한 우리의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가지고 와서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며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죄를 짓지 않고 천국 가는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